나이가 들어갈수록 가장 걱정되는 질병 중 하나가 바로 암입니다. 건강하고 정상인 사람도 평소 매일 몸속에서는 3,000개 정도의 암세포가 만들어지고 있다고 하는데요. 이 암세포들은 면역력이 떨어질 때 활성화되면서 암덩어리를 만들고 위험한 상황까지 이르게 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렇게 무서운 암을 꼼짝 못하게 하는 식품이 있는데 바로 예로부터 구황작물로 먹어왔던 고구마입니다. 이 고구마를 섭취하는 방법에 암세포를 억제하는 비밀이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암을 억제하는 고구마 먹는 방법과 고구마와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고구마 보관법에 대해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은 정보 많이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도 함께 눌러주세요. 요즘 뉴스를 보면 암 치료약이 많이 개발됐다는 내용이 많지만 약이 실생활에 저렴한 가격으로 실용화되기까지는 아직 시간이 많이 필요할 텐데요. 특히 치료하는 기술보다 치료 한 번에 수천만 원이 들어가는 가격이 가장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암에 걸리게 되어 치료비로 큰 돈 들이지 않고 평소에 비교적 적은 돈으로 암 예방을 쉽게, 그것도 맛있게 음식으로 먹어가면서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바로 고구마를 활용한 것인데요. 평소 우리가 먹고 있는 식품 중에는 발암을 억제하는 효과가 있는 식품이 참 많은데요. 고구마 이외에도 유명한 것들이 양파와 양배추, 브로콜리, 감자 등 자연이 내린 음식들입니다. 그중 암 환자 식단에서 빠지지 않는 것은 바로 고구마입니다. 주황색의 베타카로틴과 자색의 안토시아닌은 고구마의 대표적인 항산화 물질인데요. 이 항산화 물질은 몸의 나쁜 활성산소를 줄여 노화를 늦추고 질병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고구마의 풍부한 베타카로틴이 몸속에서 발암물질을 억제해 세포 및 DNA 손상을 예방한다는 연구 결과가 있었는데요. 고구마의 베타카로틴 성분을 꾸준히 섭취할 경우 암 발병률은 63%까지 감소했다고 합니다. 그러나 이렇게 여러 연구 결과로 항암 효과가 검증된 고구마는 섭취하는 방법을 제대로 알고 드셔야 되는데요. 고구마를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 항암 효과가 많은 차이가 난다고 합니다. 보통 고구마는 굽거나 쪄서 많이 드실 텐데요. 익혀서 먹는 것보다는 암 예방을 위해 생으로 먹는 것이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또 고구마의 껍질에 항암 효과를 지닌 플라보노이드 성분이 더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껍질째 먹어야 효과를 제대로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암을 예방하는 성분을 최대로 끌어올리려면 생으로 드시는 게 제일 좋지만 아무래도 생고구마 먹기가 부담스러운 분들은 삶아 드셔도 좋습니다. 그럼 생고구마를 어떻게 먹어야 할까요? 이가 건강하다면 고구마 깍두기나 채를 썰어 요리를 해서 맛을 내어 먹어도 좋고 양념 없이 얇게 썰어 샐러드로 드시는 방법도 추천드립니다. 소화가 어려운 분들은 믹서기나 강판에 조리하지 않은 생고구마를 갈아 드셔도 좋습니다. 특히 생으로 고구마를 드실 경우 고구마에 함유된 식이섬유 효과를 제대로 보실 수 있는데요. 생고구마를 자를 때 나오는 유백색 액체인 얄라핀은 변비 예방에 좋고 대장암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다만 평소 위장이 약하신 분들에게는 생고구마로 드시는 게 부담이 될 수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과섭취하지 않도록 적당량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 고구마는 암 예방뿐만 아니라 다양한 효능들이 있는데요. 고구마는 알카리성 식품으로 칼륨 성분이 풍부해서 몸속에 남아있는 나트륨을 배출시키고 고혈압 등의 성인병을 예방하는 데 효과가 좋습니다. 또한 나쁜 콜레스테롤을 배출시키고 비타민 A가 풍부해 눈 건강에도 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특히 요즘처럼 날씨가 쌀쌀해지거나 건조한 겨울철에는 눈 점막에 수분이 부족해서 안구건조증이 발생하기도 하는데요. 고구마의 풍부한 비타민 A가 눈 점막을 보호하는 뛰어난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고구마는 어떤 음식과 함께 먹으면 좋을까요? 먼저 사과를 추천드립니다. 고구마를 먹게 되면 방귀를 자주 끼고 냄새도 지독한데요. 이는 아마이드라는 성분이 장 속의 균을 번식시키는 과정에서 이상 발효가 돼서 가스를 생성시키기 때문입니다. 이때에는 새콤한 사과나 동치미, 김치와 같은 유기산이 풍부한 음식을 같이 먹으면 소화를 돕고 뱃속이 편안해집니다. 그리고 당근과 양파와도 궁합이 좋은데요. 고구마와 당근은 베타카로틴이 풍부하고 양파는 퀘르세틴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한데요. 두 가지 성분은 항암에 우수한 효능이 있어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여 암세포 제거에 큰 도움을 주기 때문에 함께 볶음이나 샐러드로 드셔도 좋겠습니다. 또한 고구마에는 여러 가지 영양소가 풍부하지만 아쉬운 것이 단백질 성분이기 때문에 우유 한 잔과 같이 먹는다면 맛과 영양 모두 충족시킬 수 있는데요. 고구마에 부족한 단백질과 칼슘이 우유에서 충족되어 영양적으로 보완해주고 고구마의 퍽퍽함을 해결함과 동시에 균형 잡힌 식사로도 가능하겠습니다.
그리고 고혈압이 걱정된다면 고구마와 토마토를 함께 갈아 먹어도 좋은데요. 고혈압의 원인 중 하나가 체내에 쌓여있는 나트륨인데 고구마와 토마토는 둘 다 칼륨의 함량이 높아 이러한 나트륨의 배출을 돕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고구마와 궁합이 안 좋은 음식은 무엇일까요? 첫 번째는 소고기입니다. 소갈비찜에 고구마 넣어 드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소화에 필요한 위산의 농도가 다르고 소화작용이 맞지 않아 소화 흡수를 방해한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화불량을 일으킬 수 있고 심한 경우 복통이나 설사가 생길 수 있으니 주의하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감인데요. 고구마 속의 당분과 감의 탄닌 성분이 반응을 일으켜 침전물질이 형성되고 위장에 무리를 줄 수 있다고 합니다. 따라서 고구마와 감은 5시간 정도 간격을 두고 섭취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세 번째는 땅콩입니다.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한 건강식품인 땅콩은 고구마와 함께 먹는 것은 궁합이 좋지 않다고 하는데요. 고구마의 주성분은 전분을 위주로 하는 당원인데 땅콩 역시 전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두 식품을 같이 먹게 되면 비만을 일으킬 수 있는 조합입니다. 한의학적 관점에서 보면 고구마와 땅콩을 함께 먹는 것을 피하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고구마는 금방 썩기 때문에 보관이 참 까다로운데요. 고구마는 신문지를 깔고 고구마끼리 거리를 살짝 두고 보관하는 것이 좋고, 상자에 보관하는 경우에는 상자에 구멍을 내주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삭이 난 고구마는 싹난 부분만 잘라서 먹어도 되지만 검은 점이 있거나 쓴맛이 날 경우에는 바로 버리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항암 효과가 뛰어난 고구마 먹는 방법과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 피해야 될 음식, 보관 방법까지 모두 알아보았는데요. 오늘 내용을 정리해보자면 먼저 고구마는 생으로 드시는 방법이 항암 효과를 가장 많이 볼 수 있다고 설명드렸고, 함께 먹으면 좋은 음식으로는 사과, 당근, 양파, 우유, 토마토를 설명드렸습니다. 또한 피해야 될 음식으로는 소고기, 감, 땅콩을 설명드렸으니 꼭 기억해 두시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고구마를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되면 위장이나 장에서 불편함을 느끼실 수 있으니 적당량 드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소중한 사람들에게도 공유해 주세요. 구독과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다음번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